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상IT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주제, 해보고 말하는 GPT 다이어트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사실 이 컨텐츠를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페북에다가 내용을 올리고 나니까 다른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한번 이야기를 풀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좀 가볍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번 영상 가볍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가볍지만 무겁게 우리 의지를 가지고서. 우선 GPT로 한 달 만에 과연 5kg 정도 빼는 게 가능할까? 됩니다. 제가 성공을 했고 게다가 더 좋았던 결과는 체지방률을 10% 정도 줄일 수 있었어요. 근육량은 당연히 늘었고요. 그렇다 보니 이거는 해볼 만하겠는데? 다른 분들도 가능하시지 않을까? 자, 우선 이야기 드립니다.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. 첫 번째는 GPT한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. 난 이런 거를 하고 싶어. 자, 두 번째 더 중요한데 의지의 문제예요. 요거는요. 여러분들 식단이 중요하거든요. 운동도 중요해요. 꾸준히 운동을 하시는 건 너무 당연한 건데 먹는 거를 제대로 조절 안 하게 되면은 운동을 하시더라도 좋은 결과가 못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식단이 필요하고 식단을 솔직하게 입력하는 것들 최대한 최대한 솔직하게 입력하고 나서 그리고 그걸 지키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과연 너는 얼마만큼 좋아졌느냐? 저의 올해 여정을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2025년도 5월 달에 제가 체지방 찍었던 게 있거든요. 찍었던 걸 보게 되면 이때 82kg까지 올라갔어요. 사실 좀 더 있기는 해요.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더 높이까지 올라가긴 했었는데 제가 운동을 안 했던 건 아니고 꾸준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몸무게가 줄지 않고 체지방률이 자꾸 늘어나게 되면은 이거 이상한데? 이게 봐보세요. 10월 달에 제가 찍었던 거였는데 70.7kg를 찍었습니다. 체지방률을 보게 되면 24.6%까지 나왔어요. 이거 좌절이죠. 아니, 열심히 운동하고 먹는 것도 많이 안 먹는데 왜 이럴까? 그러다가 제가 이야기 드렸던 대로 GPT를 사용하기 시작하게 되면서 한번 해봤었는데 12월 7일 73.5kg에 체지방률은 12.7%까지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. 이게 찍은 지 좀 됐고 인바디를 이때 본지는 최근에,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제가 운동 갔다 오면서 한번 몸무게를 재어보니까 72kg대까지 떨어지기는 했어요. 오늘 인바디 측정을 안 했기 때문에 이 결과까지만 보고 이야기를 할게요. 저희 앞으로의 목표는 이거를 잘 유지하는 것들입니다. 그러면 실제 성과, 이게 인바디를 제가 찍은 날짜, 10월 19일 거 우선 갖고 왔습니다. 10월 19일에 기록 남겨놓은 걸 보게 되면은 점수는 78점 정도가 나왔는데 쭉 갔을 때 체중 77.7kg라고 되어져 있죠. 그리고 체지방률은 19%까지 올라갔었어요. 한번 내려가긴 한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썩 좋은 결과는 아니죠. 근데 12월 7일 좀 흔들렸지만 제가 찍은 걸 보여드리면 체중은 73.5kg 정도, 체지방률은 12.7% 정도가 나왔습니다. 요건 이제 만족스럽게 좀 바뀌고 있다는 계기가 돼요. 여러분들도 혹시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지금부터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저와 같은 고민이라는 건 뭐냐? 저는 운동을 한 8년 정도는 꾸준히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대회 나갈 것도 아니고 제가 프로필 사진을 찍는 게 목표도 아니거든요. 그냥 건강해지는 게 목표였어요. 그래서 아침에 눈 뜨게 되면은 20분 정도라도 운동을 하자. 아니면 1시간 정도라도 운동을 하자. 그럼 최대한 중요한 거는 가까운 거리여야지만 갔다 오게 됩니다.
운전하고 뭐 다 갖추고 가게 되면 스트레스 받고 일이 돼버리거든요. 일이 아니라 뭐 세수하듯이 운동을 한번 해보자 하는 것 때문에 근처를 많이 선호를 했었고 꾸준히 했었고 뭐 길게는 1시간 아니면 짧게는 20분 정도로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식사 먹는 것들도 많이 먹진 않습니다. 항상 적게 먹으려고 노력을 좀 했었었고 그게 습관이다 보니까 많이 또 못 먹기도 해요. 회식 자리나 술 먹는 것도 이런 게 있으면 당연히 많이 먹게 되죠. 그래도 안 돼요, 잘. 그러다가 생각을 바꿨어요. 이거는 제대로 한번 PT를 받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? 근데 PT가 좀 비싸잖아요. 그래서 고민이 좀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저희 아파트에 있는 피트니스에서는 가끔 좋은 선생님들께서 오세요. 그리고 비용도 저렴한 편이어서 한 번만 한번 해보자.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씩 두 번을 받았습니다. 3개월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하고 싶었지만 선생님이 나가셔가지고 <laughs> 3개월 정도 받았었고 그때 자세나 이런 것들은 잘 배웠는데 아쉬운 거는 선생님들한테 배우면서 했을 때에도 제가 식단을 제대로 조절을 못해서 그랬었는지 금방 몸이 좋아지거나 인바디가 잘 나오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전환점이 된 게 뭐냐? 일단 충격을 한번 받았다 그랬었습니다. 큰일 났는데 충격받고 전환점은 올해 11월 달에 그 JTBC 마라톤 풀코스를 갔다 왔거든요. 힘들잖아요. 힘들고 나니까 갔다 와서 사우나를 갔는데 몸무게 재보니까 76kg까지 확 떨어져 있는 겁니다. 야, 이거다. 힘든 와중에서 이거 한번 유지를 해보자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좋은 결과가 있죠. GPT한테 프롬프트를 입력을 먼저 했고 한번 해봤어요. 그리고 나니까 결과가 오게 된 겁니다. 변화가 확실하게 되더라. 여러분들도 딱 세 가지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째, 정확하게 현재 상황이 파악되셨으면 좋겠어요. 현재 상황 파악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왕이면 인바디를 한 번은 측정을 제대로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은 몸무게를 재어보세요. 요즘 다이소나 이런 데에서도 인바디 체중계 같은 거 많이 팔더라고요. 그런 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나서 현실적인 목표를 정하는 겁니다. 뭐 아주 현실적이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있기는 해야 돼요. 내가 한 달 만에 5kg 정도 빼고 싶다. 3kg 정도를 빼고 싶다. 이런 목표를 정하시고 몸무게뿐만 아니라 우린 건강한 게 목표니까 운동을 얼마 정도 할 거고 여기다가 더해가지고 뭐 체지방률도 줄이고 싶다. 이런 목표를 딱 정해놔요. 좀 허황돼도 괜찮아요. 요거를 가지고서 두 번째에는 이제 GPT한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는 거죠. 입력은 제가 좀 이따가 이야기 드리겠지만 어떻게 측정을, 어떻게 내 목표가 있는지, 현재 상황이 어떤지, 내가 현실적으로 언제 언제 운동을 할 수 있으면 아침을 혼자 먹을 수 있다라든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쭉 입력을 해요. 그리고 나서 그대로 하시면 되는 건데 중요한 게 세 번째예요. 이제 의지가 필요해요. 의지라고 하는 거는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. 이 기록하는 것만으로 절반은 성공을 하거든요. 하다 보면 재밌어요. 대화라니까. 아침 먹고 나서 꼭 얘기를 하고 먹기 전에 한번 물어보고 뭘 먹어도 되는지 칼로리 분석을 한번 시키고. 그런데 잘 안 될 때도 있긴 하거든요. 왜 제가 절반의 성공이라 그랬었냐면은 약간 압박받는 게 있어요. 난 이걸 누군가한테 보고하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. 내가 나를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. 이것만 하더라도 평소에 드시던 것보다 조금은 덜 먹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GPT 프롬프트 바로 이야기를 좀 드릴 텐데요. 요거 이야기 드리기 전에 제가 어떻게 쓰고 있었는지 빠르게 넘어갈게요. 제 개인적인 정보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제일 처음에 넣었던 것들이고 체지방 분석을 쭉 했었었고 쭉 보게 되면 운동은 뭐 하면 좋은 건지, 아침에 뭐 먹으면 좋을까, 단백질 이거 하나 추가해도 되는 것들일까, 이거 먹어도 되는 것들이야? 너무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. 시리얼을 좀 먹었었는데 계란 하나랑 맞추게 되면 단백질이 어느 정도가 돼? 사진 찍어서 올린 것들 굉장히 많죠. 사과에 대한 것들 먹었었을 때 내용이요, 진짜 많아요. 근데 이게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 올리시게 되면은 GPT 유료 버전까지 좀 가셔야지만 사진이 제대로 유지가 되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료 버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사진은 안 올리시고 그냥 텍스트로만 쭉 얘기해도 될 거예요. 진짜 길지 않습니다. 근데 문제는요, 요 정도로까지 쭉, 길다. 한번 내릴게요. 쭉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얘기를 못 해줘요. 여기서 마지막에 끝났거든요. 여기서 얘기를 하게 되면 대화의 길이가 끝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는, 자, 지금부터는 그러면 여기까지 대화를 한 번에 정리를 해줘. 내가 다른 데 프롬프트를 입력을 할게. 그 정보를 가지고서 여기 대화 요약 및 분석이라고 있죠. 다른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또 입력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프롬프트를 어떻게 짰냐면은 요건 제가 댓글창에다가 그대로 넣어드릴 테니까 복사해서 한번 넣으시되 이 부분은 100% 똑같이 하지 마시고서 약간 바꾸게 쓰세요. 요 포인트만 잡아주시면 돼요. 새 창을 만드신 다음에 앞으로 너는 나의 건강 코치다. 코치라고 뭐 누구누구야 이름 붙이셔도 돼요. 내가 올리는 현재 인바디하고 내가 목표로 하는 체중, 체지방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현실적인 조언을 해줘. 현실적으로. 현실적인 조언이라는 것도 정해주시는 거예요. 아침, 점심, 저녁과 단백질과 탄수화물, 물 같은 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? 이것도 좀 알려주고, 운동이 가능한 날하고 불가능한 날, 회식이 있는 날이라든지 집에서 가족들이랑 식사하게 되면 우리 행복하게 식사해야 되잖아요. 그때까지 제어할 수는 없으니까. 여기에 근거해서 하루의 계획을 좀 세워달라. 아침, 점심, 저녁을 먹는 것들 입력하게 되면 그때마다 피드백을 좀 해줘. 이렇게 해놓으시게 되면은 지금 계란 하나 먹었어, 닭가슴살 하나 먹었어, 답변이 올 거예요. 절대로 제일 중요합니다. 긍정적으로 격려하지 마. 단호하게. 안 되면 안 된다고 해. 요걸 안 해놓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드실 때 있잖아요. 많이 먹으면 뭐라 그러냐면 괜찮아. 이거 해결할 수 있어. 저녁 때 만약에 쭉 먹었잖아요. 정말 폭식을 했어요. 그래도 얘기해요. 괜찮아. 내일 덜 먹으면 돼. 이거는 도움이 안 됩니다. 단호하게 이야기를 해 라고 얘기하면 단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, 물을 얼마 정도 먹게 되면은 나트륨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도 해줘요. 지금 너무 짜게 먹은 것 같으니까 물을 많이 먹으면은 이건 다 배출이 될 거다. 아침에 몸무게 이상이 있다라 그러면 왜 이상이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해도 내 건강에 문제가 없을까? 제일 중요한 겁니다. 내가 지금 단백질을 좀 더 보충해서 먹어도 괜찮을까? 이런 것들을 물어보셔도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제가 영양제는 먹고 있고 단백질 보충제 하나 정도 먹고 있습니다. 단백질 보충제는 원래 스쿱 먹던 게 있어갖고 아침마다 2스쿱 정도를 물에다가 먹는 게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안 먹다가 한 달 사이에 크레아틴은 좀 먹었던 것 같아요. 크레아틴 먹으면서 물을 거의 하루에 1.5리터 정도 용도씩은 채워서 먹고 있습니다.
예, 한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꼭 한번 다이어트 성공하시면서 다이어트보다 더 중요한 거 건강한 몸 만드시는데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얘는 AI잖아요. 100% 의지하시면 안 돼요. 100% 의지하지 않고 평소에 혼자서 공부를 하는데 GPT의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, 그리고 제대로 운동 자세를 잡으시거나 진짜 운동을 하시는 것들은 반드시 인간, 우리 선생님들한테 상담하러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혼자의 의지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지를 도와주는 것들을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GPT나 생성형 AI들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다이어트 성공하시고요. 성공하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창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보고 나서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상 IT였습니다. 그러면 건강한 한 주 되세요.